질장을 손에 넣지 못한다면 부셔버리겠어. 부셔버리겠어.
부셔버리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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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버리겠어.
뭐야.
부셔버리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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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버리겠어.
그만 붙이세요 좀. 예. 뭐 김가루도 아니고. 예, 안질장님네 어서오세요.
하로맨님 잘생겼죠? 키도 커. 키 190이잖아. 하로맨 실제로 보면 진짜 잘생겼어요.
어제 비율 통계로 나온 하로맨 방송 여성 시청자 90% 35세 이상이었다.
35세 이상이라고요? 그거 어떻게 알아? 그거 어떻게 알아? 어떻게 확인하지? 아이고 아이고. 내가 보여줄게요. 여성 비율이 심각하구만 이거. 시청자 비율인데 보면은 13에서 17세 남성 97, 98, 99, 98. 뒤엔 이제 어머니의 아이디겠죠. 이 뒤쪽은. 뭐야, 근데 왜 65세 이상이 이렇게 20% 이게 다 어머니 아이디겠죠? 어머니 아이디일 거야. 네. <laughs> 어머니 아이디일 거야. 질장은 할머니가 좋아하네. 어머니시겠죠. 어머니분들.
우리 질손자 가질 수 없다면 부셔버리겠어.
아이.
부셔버리겠어.
하지 마세요. 예.
부셔버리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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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버리겠어.
아, 미치겠네. 일단 어쨌건 이 카운팅을 해놓을게요. 일단 6승.
부셔버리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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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버리겠어.
아, 그만 붙이세요. 그냥 그만 붙이세요.
여러분들 더 충격적인 사실이 뭔지 아세요? 보여드릴까요? 1%도 아니야. 반올림한 거야 저거. 와, 레알로다가 충격적이네. 우리 분석이 뜨잖아. 눌러보면 0.7%야. 0.2%. 심각하구만. 0%네요. 예, 전체 비율로 보면 0.3%, 0.1%, 0.1%. 이제 전체 비율로 보면 이렇게 되네요. 아름답게.
여자 아이들이 아빠 아이디로 본 거야.
아, 예. 맞아, 맞아. 여자들이 아빠 아이디로 본 거지. 자, 여자 본 거지. 편하네요. 예, 정질 방송 여자들한테 보여줬는데 괜찮게 생겼대요. 예, 괜찮습니다.
Kopung gochujang jali ganda burn degi burn degi bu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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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gi degi storm gochu.
<laughs>